<clears throat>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사냥 시작.
마지막 판입니다. 히오스 마지막 판 가봅시다. 이 판이 끝나고 디바 스킨이 제게 들어올 것입니다. 확실해요. 자, 기대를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루나라로. 탈 것이 없지? 이걸로 하자. 다른 것도 있나? 뭐 이런 것도 있구나. 자, 가보도록 하죠. 마지막 판인데 이것도 괜찮은데 저걸 뛰어넘으면 공격. 마지막 판 제발 빨리 검색 좀. 전리품 상자를 까면서 기다릴까? 아, 게임 검색 중엔 또 열 수가 없대. 막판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이구만. 빨리. 오, 예. 그렇지. 마지막 판. 마지막 판 가도록 합시다. 맵은? 마지막 맵은 어딜까? 과연? 하늘사원. 처음이다, 처음이다. 지금 13판 하면서. 그렇구만. 사원을 얻어야 되는구나. 그렇지.
불렀나?
사원이 열리기까지 10초
이거 하자.
이 땅을 새롭게 만들겠다.
남았다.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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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5, 4, 3, 2, 1.
뛰는 게 되게 신기해. 그치. 탈 것이 필요 없죠? 빨라서. 이걸로 제 창에 맞은 적은 계속 위치가 드러나는 거죠?
숲의 적을 쫓겠다. 잡초를 뽑을 시간이다.
아, 아프다.
숲의 적을 쫓겠다.
기승제야.
그렇지.
어쩔 수 없었다.
아, 체력. 체력 회복.
그 맛을 보여주마.
짓궂기도 하지.
그렇죠. 그렇지.
자연을 위하여
이연킬.
그렇게.
맞서 싸우자.
그렇지.
무럭무럭 자라.
아, 사원 활성화된다.
여긴 너희 땅이 아니야.
사원 활성화. 밑으로 내려가 있을까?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 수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가자. 맞서 싸.
그렇지.
잡초를 뽑을 시간이.
오, 여기 뭐야, 이거 뒤에.
좋아. 이제 나머지 놈들도
그렇지.
이 땅을 새롭게 만들겠다.
제대로 처치했구나.
아유. 그렇지, 저 있구만.
학살의 시작. 특성을 선택해라.
숲의 적을 쫓겠다.
아, 나, 어떡하지? 나 체력 없다. 일단 가자.
후퇴하자.
이거. 죽을 때 시야 확보. 아마 이런 풀셉을 보는 게 낫겠죠?
맞서 싸우자. 숲의 적을 쫓겠다.
사거리가 어느 정도지?
침입자다. 숲의 적을 쫓겠다. 여긴 너희 땅이 아니야.
아유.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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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사원의 마법은 이제 잠들 것이다.
결국 모두 자연으로.
내 생각이 바뀌기
어, 화면 왜 이래.
하, 재주는 좀 있구나. 인정하지. 이연킬.
그렇지. 돌아가자. 오, 나 피해 완전 많이 줬어. 11,000.
숲의 적을 쫓겠다.
그치. 이거 맘에 든다, 이 영웅. 일단 뛰어다니는 게 <laughs> 상당히 마음에 들어.
아, 특성을 선택해라.
마지막이니까 이겼으면 좋겠다.
자연을 위하여.
생명력 회복이 좋긴 한데. 그렇지. 회복하자, 일단.
맞서
뭐야, 이거.
아주 멋져.
이 땅을 새롭게 만들겠다. 숲과 하나가 되었군.
네, 뒤치기 했어.
침입자다.
그렇지. 시야 계속 밝히면서. 그렇지.
그러지. 잡초를 뽑을 시간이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숲의 적을 쫓겠다.
뭐야, 위험해, 위험해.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저는 우리 편하고 같이 다녀야 돼요. 저 사원, 사원.
이 땅을 새롭게 만들겠다.
나는 혼자 가면 무조건 잡히는데. 무조건 같이 가야 되는데. 체력이 없어가지고.
여긴 너희 땅이 아니야. 결국은 모두 자연으로.
안돼, 안돼.
숲이 맞서 싸워.
나쁘지 않아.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이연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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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선을 선택해.
어휴.
무자비.
물러나야겠어.
그렇지, 이걸로.
아, 요새 무너지는 것 좀 보아라.
지금 요새가 지금 차원을 점령했나? 우리 건가?
자연을 위한
우리 건가? 우리 쪽에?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일로 가자, 일로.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하네.
자연을 벗어날 순 없다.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 너희들 내 생각보단 강하구나.
맞섰어.
Good. 오, 오, 대박.
가자. 만족스럽군. 내 창맛을 봐라. 후퇴하자.
나 되게 놀리네.
무럭무럭 자라야지.
뛰어가, 뛰어가. 속도가 빠르니까, 속도가 빠른 대신에 이제 체력이 약하네요. 속도가 빠르고 공격력이 좀 높은 것 같은데.
자연을 벗어날 순 없다. 숲의 적을 쫓겠다. 내 창맛을 봐라.
그렇지. 저거 자꾸 왜 저러지?
적을 처치했다.
그렇지. 안 죽나?
이안키.
그렇지. 뜬다.
결국은 모두 자연이다. 다시 맛을 보여주마. 자연이가 받은 그대로 느껴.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가.
여긴 너희 땅이야.
곧 사원들이
자연을 위한.
그렇지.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뭐하지? 이거 하자. 추가 피해.
그러지.
사정거리도 이제 늘릴 수 있죠?
이 문제의 뿌리를 파헤쳐주지.
저기 요새가 무너졌다.
지금 적의 모습을 보니 너무 좋군.
일단 곰부터 잡자.
불렀나?
여긴 너희 땅이 아니야.
그치. 아, 잠깐만, 잠깐만.
이 문제는
너의 학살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야, 나 엄청, 엄청 노리네. 그치, 오, 3만, 3만. 피해 3만. 아, 지면 안 되는데. 마지막 판인데. 이쪽, 이쪽. 빨리.
나는 영원하다.
그치, 이쪽.
결국은 모두 자연.
빨리. 아, 여기 정리하고 가자. 그치, 정리.
침입자다. 숲의 적을 쫓겠다. 이 문제의 뿌리를 파헤쳐주마.
그치.
침입자다.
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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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일단은 물러나야겠다.
들린다.
그렇지.
자신들가 받은 고통을 그대로 느껴라.
그치. 무조건 뒤에서.
특성을 선택해라. 좋아.
사거리?
내 땅에서 저들의 요새를 없애버려라.
자연을 위하여.
이거 하자.
풀 죽은 적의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다.
아, 사거리 증가할걸.
자연을 벗어날 순 없다.
뭐야, 이거. 뭐야. 아, 나만 노리네. 아, 나만 노리네.
수리양에서는 다들 죽었다 살았다 하지.
너무해. 아, 내가 딜러인 건가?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큰일 났다.
요새를 잃었다. 영웅들아,
생명은 길을 찾게 만든다. 자연을 위하여.
요새를 잃었다.
어떡하지?
자연을 벗어날 순 없다. 칼림도어의 부름이 들린다.
어떡하지 이거?
사원의 마법이 사그라진다. 더 싸우고 싶거든 다른 곳을 알아봐라.
우두머리 잡을까, 우두머리? 지금 몇 명 살았지?
자연을 위하여.
이자를 반드시 끝장내야 하네.
사신기가 받은 고통을 그대로 느껴라. 물건을 새롭게 만들겠다. 이 땅이 아니야.
그렇지. 나 힘들다.
숲의 적을 쫓겠다.
아, 나 체력.
물러나야겠어.
아, 나 집 가야겠다. 체력이 너무 없다.
후퇴하자.
아, 체력이 너무 없다.
숲의 적을 쫓겠다.
딱 때릴 때 공격력은 되게 좋은데.
자연을 벗어날 순 없다.
재주는 좀 있구나. 인정하지. 이렇게.
그렇지.
숲이 맞서 싸우라.
이렇게.
가자.
좋아.
그렇지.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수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잡초를 뽑을 시간이고.
짓궂기도 하지.
자연을 위하여.
아, 특성을 선택해라. 이렇게.
저거 위에. 사원, 사원, 사원. 빨리빨리.
학살의 시작.
빠르다, 빠르다.
그러지.
그렇지.
잡초를 뽑을 시간이군. 자연을 벗어날 순 없다.
난 최대한 뒤에서 싸워야겠다.
가자.
아, 체력, 체력. 이놈의 체력.
잡초를 뽑을 시간이군.
제대로 처치했구나. 이연킬.
숲이 맞섰어. 물러나야겠어.
물러나고, 일단.
그러지.
그렇지.
저들의 성체가 무너지는구나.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이거 갈까?
이 용병 캠프를 차지해라. 내 창맛을 봐라.
다음에, 이거 하고. 여기 다음에.
칼림도어의 부름이 들린다.
최대한 나는 뒤에 있어야겠다.
성체를 초토화시켜.
자연을 벗어날 순 없다. 죽은 적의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구나. 자연.
나쁘지 않아. 잘했다.
자신보다 받은 고통 그대로 느껴라.
좋아.
그렇지.
이제 나머지 놈들도.
58,000.
가자.
엄청난 피해를 줬구만. 짱이다, 이거. 독이 짱이다, 독이.
내 사원의 빛이 사그라지는구나.
풀 죽은 적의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구나.
하지만 빛은 다시 돌아오리라.
이 용병 캠프를 차지해라.
용병 캠프. 이미 핵각인가?
칼림도어의 부름이 들린다. 잡초를 뽑을 시간이군. 이 문제의 뿌리를 파헤쳐주마. 이런 역차는
그렇지.
맞섰어.
아주 멋져.
자생지가 받은 고통 그대로 느껴. 어디 재미있는 일?
그렇지. 됐다. 오, 나, 마을. 피해 많이 줬다. 62,000. 아, 마지막 판.
이제 끝났다.
마지막 판 승리하고 끝납니다.
내 땅에서 나가거라.
와, 제 친구, 로이월. 엄청 잘했네요. 기대? 아, 기대했는데. 그래도 재밌었다. 과연? 과연? 퀘스트?
퀘스트? 됐다, 됐다. 뭔가 됐다. 경찰차? 경찰차? 그렇지? 됐다! 됐다. 성공했다. 성공했네요.